한국심성교육개발연구원 연구원 조풍년 교수가 지금 연설하고 있습니다. 한국보훈정책연구소 연구원으로 계십니다. 대한민국 역사문화 아카데미 명예수석연구원으로 계십니다. 이 한국문학해변시화전은 잘 아시다시피 바람이 부나 서리가 내리나 여름 태풍이 부나 사시사철 지금 국민대보호봉사 자살예방 전국학교연합회 고문이 직접 연설하고 있는 바와 같이 이 자살 예방을 해야 될 필요성은 느낍니다. 공동체가 부서지면은 또 식민지가 될 우려가 있으므로 그렇게 불이 나게 번개 강연을 SNS에서 부득이 실시하고 있는 보훈의 달이 되십니다.